공매도에 대해서 저희들 재무학자들, 파이낸스 학자들은 다 찬성입니다. 공매도는 허용해야 한다.
경제학 쪽의 대가이신 홍춘욱 박사님한테 인터뷰할 기회가 생겨서 간단하게 이렇게 콘텐츠 준비하게 됐는데 요새 이제 아무래도 주식이나 경제 이런 게 워낙 시끄럽잖아요. 말이 많고. 그래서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게 공매도 금지라는 이슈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것도 있고 기사에서 너무 많이 봤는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박사님이 간단하게 공매도 금지가 왜 이슈가 됐고 이게 풀리면 좋고 안 풀리면 역효과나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십시오.
네. 네. 예, 일단 공매도에 대해서 저희들 재무학자들, 파이낸스 학자들은 다 찬성입니다. 공매도는 허용해야 한다. 왜 허용해야 되냐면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시장의 정보가 비대칭적이기 때문이에요. 정보가 비대칭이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시장에서 거래되는 종목들을 보면 좋은 뉴스만 봐도 돼요, 보통. 왜냐하면 회사에서 그걸 알리고 싶어 하거든요. 좋은 뉴스가 시장에 보도되기를 되게 많이 바랍니다. 그리고 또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만 보더라도 매수 보고서는 많은데 매도 보고서가 되게 적어요. 근데 아시는 것처럼 안 좋은 회사도 참 많거든요. 투자를 하다 보면 와, 이 회사 정말 심하다 싶은 회사를 너무나 많이 보게 되는데 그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정보를 얻을 방법이 없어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이 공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해요. 공매도를 하는 게 왜 어렵냐면요, 주식은 기본적으로 상승하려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보면 일본조차도 이번에 몇십 년 만에 결국 3만 포인트 뚫잖아요. 그런 것처럼 장기간에 걸쳐서 부진한 나라도 있긴 하지만 대체로 볼 때 인플레이션도 있고 경제가 플러스 성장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우상향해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져서 돈을 벌려면 굉장히 잘 분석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그들이 어느 정도의 확신이 없으면 공매도 치면 큰일 나요. 대표적인 게 게임스톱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보면 안타깝게도 주식 시장에 참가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 죄송합니다, 되게 나쁜 회사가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제가 사례를 하나만 이야기하자면 대우조선해양 기억해보세요. 회계분식 대규모로 했고 그때 당시 우리나라 시가총액에서 상위권에 있었던 기업이었지만 조직적으로 사실상 회계분식해서 다른 회사들 전부 경쟁사들, 예를 들어서 삼성중공업이라든가 현대중공업 같은 바로 옆에 있는 경쟁사들이 적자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위험관리 잘해서 이익 난다고 빡빡 우기다가 결국 터졌잖아요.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매도 하는 사람들이 이건 나 문제가 있는 회사예요 하고서 공매도를 하고 또 그걸 소문을 낸다라는 게 굉장히 투자자들한테 리스크 관리의 기회를 또 줘요.
그렇기 때문에 또 최근에 중국의 그 드론 관련 이항 사건도 보셨지만, 물론 밝혀져야 되지만 공매도 하려는 사람들이 직접 그 공장 가서 다 사진 찍어온 거 보셨죠?
이항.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그 공매도 관련되는 사진 보고서 저렇게까지 열심히 분석을 하지 않으면 공매도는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가가 상승하는 국면에 공매도를 친다는 건 굉장히 리스크가 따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의 성과는 대단히 부진해요. 다만 공매도 한번 성공하면 워낙 유명해지고 자신의 이름을 떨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하는 거거든요. 이런 측면에서 공매도는 일정하게 봤을 때 시장에 두 가지의 순기능이 있다. 정보를 유통시켜줄 뿐만 아니라 특히 회계 분식하고 있는 나쁜 기업들을 발각시켜줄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는 일단 원칙적으로는 찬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전 질문이 있는데 보통 공매도가 개미들을 굉장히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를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저는 개미를 괴롭힌 건 대주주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나쁜 회사 대주주들이 개미를 괴롭히는 가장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회사가 내재 가치가 아주 뛰어나요. 자산 가치도 풍부하고 수익 가치도 좋은데 회사 주가를 계속 떨어뜨려요. 그런 회사들 우리 많이 봅니다. 왜 그럴까요? 예, 합병 앞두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지분율이 낮은 좋은 회사의 주가는 떨어뜨리고, 반대로 자기 지분율이 높은 비상장 회사나 또는 상장돼 있더라도 자기 지분율이 높은 회사의 주가는 올려서 합병시키면 어떻게 돼요? 내재 가치는 뛰어나지만 저평가된 기업의 주식을 자기가 훨씬 싸게 사는 식으로 합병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수많은 사례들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아무리 많은 돈이 있더라도 절대 주주한테 배당 안 주는 회사들 천지죠. 거기다가 회계분식하거나 아예 처음부터 사업을 사기로 하는 놈들. 우리에게 진정한 적은, 개미에게 진정한 적은 그런 나쁜 짓을 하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과 이해관계가 반대편에 있는 대주주 또는 기업의 경영자들일 수 있다는 거죠. 왜 자꾸 싸움의 방향성이 공매도 치는 세력들, 공매도 그거 얼마 되지도 않고요. 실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특히 공매도 세력들이 이번 특히 게임스탑 사건에서 본 것처럼 실패한 경우가 더 많아요. 아니, 그런 사람들한테 뭐 반대하고 심정적으로 싫어하는 마음은 알지만 저는 의도적으로 몰아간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잘 안 되고 있고 분명히 문제가 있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주가 빠진 걸 공매도 세력 때문에 빠졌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의도를 파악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모두 나빠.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주식 투자자들은 모두 옳아. 이것도 반대잖아요. 주식 투자하는데 제대로 정보도 찾아보지도 않고 이 회사 대주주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그렇지 않습니까? 1년에 막 대주주가 주인이 몇 번씩 바뀌는 회사에 대해서도 이름 비슷하다고 투자하는 경우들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 투자자는 언제나 옳고 공매도 투자자는 언제나 나쁘다는 식의 패러다임보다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가장 고통을 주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건 주가 하락이잖아요. 그럼 주가 하락을 유발시키는 게 뭐냐면 나쁜 회사들이거나 또는 나쁜 경영자, 그리고 또 우리와 이해관계가 다른 대주주들 때문에 빚어지는 경우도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널린 사고를 하자라는 이야기죠.
정리를 제가 간단하게 해보자면, 공매도라는 제도 자체는 회사의 어떤 경영 이런 게 개선되려면 필요한 작업이고,
필요악이다라고 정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쁘죠. 주가를 떨어뜨리는데. <laughs>
나쁜 쪽만 보는 것보다 좋은 쪽도 있으니까 이거를 이해하면서 우리 개미들의 진짜 적은 나쁜 회사나 나쁜 마음을 먹은 대주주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까요?
나쁜 마음보다는 우리와 이해관계가 다른 대주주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가 그런 행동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보나마나 상속세일 거예요. 한국의 상속세율이 세계에서 제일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속세율을 회피해 보려고 우량한 회사의 주가를 떨어뜨리고 또 그 우량한 회사에서 등골 빼먹는 자회사, 자기 지분율이 높은 자회사들의 주가를 올리는 식의 그런 일들이 저희들은 그걸 tunneling 그러거든요. 회사 밑에 터널을 파서 빼먹는다고.
그럼 혹시 작가님 다음 주 정도에 한 번 더 오셔가지고 그 상속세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러면은 오늘 이제 짧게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간단하게 마무리 인사해 주시면은 다음 주에 또 한번 뵙는 걸로.
네, 그런 이야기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재밌어가지고요. 저도 약간 흥분했고 <laughs> 여러분, 우리의 적은 누구다라는 식의 단정짓는 자세를 갖지 말자라는 이야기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 세계에서 배당 수익률이 제일 낮은 나라예요. 주주에 대해서, 투자자들에 대해서 배려가 별로 없는 나라입니다. 이 어려운 나라에서 우리가 진정한 적은 어디인가? 이 기업의 악화, 실적의 악화 또는 기업의 분식을 저지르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라는 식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리치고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